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한소희 토트백은 세련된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스타일을 높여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지금 할인 혜택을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코듀로이 데일리 에코 캔버스백은 가격이 구천구백 원으로 저렴하며 실용적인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YAPOGI 외 친환경 에코백은 경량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멋진 쇼퍼백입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니 꼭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소자카 에코백은 실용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의 여성 크로스백입니다. 편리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비비코코 자수 대용량 가방은 스타일과 실용성을 겸비한 여성용 에코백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.